곤충을 식품이나 사료, 화장품 원료 등으로 사용하는 곤충 산업이 농촌의 새로운 소득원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정부가 수요처 개발을 통해서 곤충산업 규모를 이천이십 년까지 오천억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유한홍 기자가 보도합니다.
병실에 있는 입원 환자들이 병원 측이 제공한 푸딩을 맛보고 있습니다. 환자들이 먹기 편하게 만들어진 이 푸딩의 원료는 갈색 거저리란 이름의 해충 애벌레. 단백질이 소고기보다 이 점 오 배나 더 많아 환자들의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국내에서 식용으로 쓰는 곤충은 메뚜기와 누에 번데기, 귀뚜라미 등 모두 일곱 종류. 정부는 이제 걸음마 단계인 곤충 산업을 미래 농업으로 육성하기로 하고 곤충 원료의 수요처 개발에 주력하기로 했습니다. 반려동물 증가에 따라 고급 사료 등 틈새 시장을 공략하고 막국수와 강정, 피자와 튀김 등 현재 백여 개인 식품 종류도 기호에 맞춰 더욱 다양화하기로 했습니다.
갈색거저리, 귀뚜라미 등 어, 일반 식품 원료로 전환된 어, 이 원료에 대해서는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지속적인 홍보를 기반으로 자생적 생태 기반을 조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대량 생산과 유통 소비로 이어지는 선순환 생태계를 조성해 지난해 삼천억 원이던 곤충산업 규모를 오는 이천이십 년에는 오천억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사료용과 식용제품 개발과 함께 천적 곤충과 꽃가루 매개 곤충 등을 내세워 해외 수출 시장도 개척하기로 했습니다. 또 곤충 농가의 사육시설 현대화를 위해 올해 삼십구억 원인 융자 지원액을 내년에 백억 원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와이티엔 류환홍입니다.